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주님을 외경하는 자가 누구냐? 주께서 그에게 그가 선택해야 할 길을 보여주신다. 시편 25편 12절입니다. 박사들은 꿈에 헤로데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다. 마태복음 2장 12절입니다. 구유 위에 별이 사라지고 거룩한 밤이 깊어갑니다. 그 해는 계속됩니다. 주님, 이제부터 그 해가 계속 주님의 해가 되게 하소서. 나는 주님의 빛을 본 한 사람으로 주님의 손에 이끌려 주님의 해를 살겠습니다. 요한 크리스토프 함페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